너무 어렵다.
너무 어려워?
헷갈려요, 굉장히.
그치. 여기에 3단원만 지나가면, 근데 3단원까지 잘해야 돼. <laughs> 3단원까지만 잘 이해하고 지나가면 그 다음엔 쭉 이제 미분, 우리가 이 짓을 해야 돼. 이 짓을 꼭 해야 풀리는 문제들도 있어요. 근데 미분법이라고 해서 대부분의 우리가 수투에서는 주로 어떤 함수를 다룰 거라 그랬지? 다항함수를 다룰 거라 그랬잖아. 다항함수에 대해서는 되게 쉽게 미분할 수 있게 돼. 당연히 근데 그 정의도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러니 열심히 해보자. 초반부만 조금 빡세요. 자, 3-4. 다음 함수의 x는 0에서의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여라. 지금은 우리가 문제니까 조사를 할 건데요. 만약에 객관식 1번 이렇게 생긴 그래프, 객관식 2번 이렇게 생긴 그래프, 객관식 3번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와 있어. 그래서 특정 점에서의 미분이 가능하냐 또는 모든 실수에서 미분이 가능하냐 얘기 나오면 그래프 개형 보시면 돼요. 끊겨 있으면 미분 되겠어 안 되겠어? 끊겨 있다는 얘기는 이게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다른 거거든. 그죠? 이렇게 돼 있으면. 그죠? 그러니까 이런 애들 당연히 그 점에서 미분 불가능한 점이 있는 거지. 맞아? 그리고 아까 얘기한 누구? 이 뾰족한 애들, 이 뾰족점이 있는 그런 그래프들 그 점에서 미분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꼭 그런 건 아닌데 우리가 배우는 이 수투에서 다항함수까지는요 연속적이고 부드러운 곡선의 형식으로 연결이 돼 있는 거 또는 삼수함수 같은 애들은 전부 다 미분이 가능한 거예요. 깜짝 놀라.
오,
오, 뭐야.
좋은데?
근데 성명 저런 걸로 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런 데만 쓰진 않아. 총질하는 데도 쓰고.
헐.
맞아.
현웅이 너무 짜는데요?
잘생겼어요. 좋아져봐.
친구다 친구. 자, 그리고 일단 연속성부터 한번 파악을 해봅시다. 첫 번째, 연속성부터 볼게요. 그럼 뭐부터 찾아야 돼? F?
A, 0,
왜 그래? 그치? F0은 뭐예요?
0.
0. 그지? 그 다음 뭐 찾아야 돼? limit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과 limit x가 0으로 가는 좌극한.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미분을 찾는 건 평균 변화율식의 극한을 조사하는 일이고, 그냥 연속성은 함수 자체의 극한을 보는 거야. 그지? 그냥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에서 이거 뭐니까? 0보다 크면?
X.
0,
그치? 양수니까 x니까 뭘로 나와야 돼? x제곱이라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얘 어디로 가?
0.
0으로 가죠. 그지? 그럼 얘가 0에 대한 좌극한을 구한다고 하면 0보다 어떠니까?
작은,
작으니까 절대값이는 뭘로 나와?
마이너스,
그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나오죠. 그래도 얘 어디로 가?
0,
0. 그럼 뭐 해요? x는 0에서 얘는?
0,
x는 0에서는 연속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뭐? 미분 가능성 봐야 되는 거지. 미분 가능성 뭐 보면 돼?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limit. 누가? 증분량이 어떻게 될 때?
0.
증분량이? 그치, 0으로 갈 때, 사라질 때. 거기에서의 오른쪽에서 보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양의 방향에서 이렇게 끌고 들어올 때 이 얘기가 되겠지? 맞아요? 그럼 걔는 뭐니까?
H분의 F X.
h분의 f 이렇게 맞춰줘야지 이게 좀 아직은 덜 헷갈려.
아, 맞다.
0 플러스 h 이렇게 생각하면 돼.
네.
0보다 h만큼 증분되어 있을 때에서 f 0을 빼요.
F0.
그지? 그럼 limit h가 0으로 가는 우극한에서 h분의 얘는 어떻게 되겠어? 얘는 0보다 어떠니까?
그니까
크니까. 그지? 0보다 크니까 이거 뭐야?
그 H.
h의 제곱 마이너스 0 이렇게 되겠지. 변형. 그죠? 그럼 얘는 얘랑 얘랑 뭐 돼? 이거 없어지는 거니까 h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럼 h가 0으로 가면 이거 어디야? <clears throat> 맞죠? h, h제곱 마이너스 0. 그리고 얘는?
0,
그냥 있는 그대로 써. 6, 0, 0으로 갈 때. 0으로 간다고? 뭐가 잘못됐지? 잠깐. H, F 플러스 H. H로 가니까, 미안. 0으로 간다. 이렇게 되죠?
근데 H 제곱이 어디서 나왔어요?
어?
H 제곱.
뭐라고?
H 제곱이 H 제곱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
왜 여기서 나온 거지, 이 함수에서.
아, 네.
네, 그래서 너 헷갈릴까봐 이렇게 하자, 그러면. 그냥 저기다 그냥 집어넣어. H 절대값 H 마이너스 0이야.
아,
그지? 그럼 H랑 H는 약분되지. 절대값 H, H가 0으로 가는 우극한에서 얼마겠어? 0. 0. 그지? 맞아요? limit H가 0으로 가는 좌극한에서 H분의 마찬가지죠? 그럼 바로 넣을게. H 절대값 H 마이너스 0이지. 다시 얘 또 약분되죠? 맞아요? 근데 얘는 0으로 가는 좌극한이면 뭐니까? 음수니까 사실 마이너스 H인 거지. 근데 걔가 어차피 어디로 가? 어디로 가?
0.
0으로 간다. 맞아요?
어?
H가 0으로 갈 거라니까? 그럼 부호랑 상관이 있니 없니 0은? 0은 부호랑 상관이 없어. 그럼 얘 0으로 가는 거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x는 0에서 뭐 돼? 미분이 가능한 거죠. 얘 그래프 보면 어떻게 생긴 거야? 저거 그래프 이렇게 생긴 거야. 저거 그래프 얘 양수 범위에서는 x제곱으로, 그지? 음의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x제곱으로 이렇게 생겼지. 그럼 어떻게 돼? 부드럽게 연결 이렇게 생긴 거라고. 맞니? 그럼 이렇게 끌고 올 때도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는 얘기는 x축 평행이죠? 그지? 이렇게 끌고 올 때도 접선의 기울기가 0인 거야. 맞아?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르는 거야? 접선이라고 불러요. 통과한다고 접선 아닌 거 아니야? 한 점에서 만나면서 접해 있는 형태. 그지? 그러면 접선이에요. 되나요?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에서 연속성. X는 0에서 보는 거야. 그지? F0은 얼마? 3. 그지? 그다음 limit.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이래. 그럼 x제곱 양수니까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죠. 맞아요? 근데 이러나 저러나 뭐겠어. 이거 분리하지 말자. 0으로 가는 건 부호랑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부호랑 상관이 없어요. 함수값으로 가는 거니까. 여기다 대입만 하면 되죠? 그럼 0, 0 들어가면 얼마로 가?
3.
3. 그럼 함수값이랑 극한값이 어떠니까?
같으니까.
같으니까 x는 0에서 뭐야?
연속.
그치. 연속이다.
예.
조용히 왜 하는 건지 모르겠어, 상우. 자, 그 다음 미분 가능성도 봐야 되겠지? 그러면 limit. 얘는 좀 분리해서 봐야 되겠죠? X가 0으로 가는 우극한에서 fx의 값을 본다고 하면 얘는 x제곱 이거 뭘로 봐야 돼? 뭘로 봐야 돼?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0으로 가면 어디로 가?
3.
3으로 가네? 그지? 맞죠? Limit x가 어? 왜 극한을 조사하고 앉았지? 미안하다. 미분이죠. 이제 헷갈린다고.
극한, 극한이네.
H가 0으로 가는 우극한에서 이렇게 봐야지. h분의 fh 마이너스 f 이렇게 봐야 되죠. 그지? 지울 시간 줄게. 지우고. 그리고 미분 보는 중이었어. 갑자기 극한을 조사. 뭐지? 왜 계속 똑같이 나오나 했네. 그러면 이 fh 뭐라고 쓰면 돼? F0은 3인 거고요. H는 그럼 h제곱 마이너스 4 절대값 h 이렇게 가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얘는 3에서 3 빠질 테니까 없어지죠? 이렇게 생긴 거야. 맞아? 근데 얘가 지금 0으로 가는 우극한인 거니까 뭐라고 생각하면 돼?
플러스.
그치. 양의 범위에 있겠지. 그럼 얘가 h분의 h로 묶어서 h 마이너스 4죠. 맞아? 그럼 얘랑 얘랑 없어지고 0으로 보내면 어디로 가? 마이너스 4로 가. 맞니? Limit h가 0으로 가는 좌극한에서 h분의, 그럼 얘랑 또 똑같이 생겼지? h제곱 마이너스 4 절대값 h지? 근데 얘는 무슨 수니까?
음수.
음수니까 얘 뭐 달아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달아야 되겠지? 맞아요? 그럼 h가 0으로 가는 좌극한에서 h분의 h에 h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얘랑 얘랑 이렇게 약분돼. 0 들어가면 어디로 가? 얘는 4로 가네? 그럼 좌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가 어떠니까?
음.
같지 않으니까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미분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럼 s는 0에서 미분 되지 않는다. 불가능. 이렇게 보면 되지. 그래서 여기서 또 증명이 됐죠? 연속함수라고 해서 모두 미분 가능한 것은 아니에요. 그죠? 하지만 미분이 가능하다는 건 연속이라고 볼 수 있다고 그거는 아까 식에서 증명했어요. 됐니?
네.
잘 이해하고 있나 모르겠어.
끝났나?
끝나지 않았어. 도함수 들어가야 돼요.
어, 그래서 그
미분법. 시험 언제?
시험 봐야지. 일단 도함수 설명하고 한 문제 정도 풀고 미분법 하면서, 아니 저거 시험 보고 미분법을 안 하면 안 할까?
와, 하지 마요. 머리가 터질 것 같네요.
미분법을 안 하면 안 되는데 한 달씩 끝나. 접선과 미분. 일단 해보자. 하는 데까지. 우리 조금 더 하긴 해야 돼.
네.
그래서 자, 도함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미분계수를 함수 일반화 시켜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전에 얘기했지. 그 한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찾고 싶은데 선의 기울기를 찾으려면 두 점이 필요해. 그래서 임의로 한 점을 잡아가지고 걔를 끌고 온다 그랬죠. 그러면 얘는 끌고 오는 애니까 고정이 아니야. 날 봐. 날 봐. 어딜 봐. 얘는 내가 찾으려고 하는 접선의 기울기를 찾으려고 하는 점이고 이 점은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찾으려고 하는 점이고 나머지 한 점은 어차피 여기서부터 끌고 오는 애지. 그지? 그러니까 얘를 우리가 f'(a를 구한다고 했을 때 limit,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잖아. x가 a로 갈 때 맞아요? x-a분의 fx-fa 이렇게 쓰죠. 근데 봐봐. 여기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그럼 여기에 f'1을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에 1, 1 들어간 수식 관계가 성립하지. 그럼 뭐가 나오겠지? 그죠? 그럼 a가 1일 때 얼마 나올 거고 f'1 나올 거고 a가 2일 때는 f'2 나올 거고 a가 3일 때는 f'3 나올 거고. 그럼 이게 뭐야? 이 수에 대해서 얘가 1이면 그에 따른 결과로 함수 값이 나오는 거지. 계산이 돼서 결과 기울기 값이 나오는 거잖아. 2에 따른 결과 값이 나오는 거지. 3에 따른 결과 값이 나오는 거지. 맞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치? 미지수에 따른 결과값이 따라 나오는 거잖아. 맞아요? 함수 관계를 성립시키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걸 우리가 도함수라고 하는 거야. 미분계수의 일반화라고 생각하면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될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얘를 변수로 두는 것이 일반화 되는 거지. 식을 좀 바꿔볼게. F prime A 대신에 X를 구한다고 보는 거지. 변수 취급을 하는 거야, 얘를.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찾을 수 있고요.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찾을 수 있고요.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찾을 수 있고. 접선의 기울기들을 위한 식을, 함수식을 만드는 거지. 맞아? 그러면 얘는 limit. 이것도 쓸 수 있죠? H가 누구로?
0.
0으로 갈 때. 그지? H분의 F?
X 플러스 H.
내가 찾는 기준점으로부터 증분량 잡은 나중점에서 누구를? 기준점을 빼주는 거지, X를. 맞아요? 그럼 이게 뭐가 돼? 이 도함수의 정의예요. 약속이야, 그냥. 아, 미분계수의 방법을 활용해서 모든 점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를 찾을 수 있는 함수관계식을 만들자라고 하는 게 도함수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아까 한 거랑 똑같은 식 아니에요?
그렇지. 똑같은데 걔를 변수로 두고 일반화시키자는 거지.
아.
이 짓거리를 왜 하냐? 미분법을 이용하면 이 도함수 식을 그냥 써버리면 끝나는 거거든. 오케이? 그래서 도함수의 정의 어려워요? 어렵게 하나도 없어요. 도함수가 곧 뭐야? 미분계수야. 근데 뭐야? 미분계수들이 되겠지. 한 점에서의 값을 미분계수라고 한다면 순간변화율, 그 점에서의 순간변화율이라고 한다면 모든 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순간변화율들의 관계식을 만드는 거 있지. 그게 도함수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된 거지? 별거 없어요. 똑같은 건데 뭐 일반화 시켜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로 가보면 도함수의 기하적 의미라고도 해서 그 특정 점 x좌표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들을 나타내는 거야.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도함수라는 개념만 그냥 받아들이면 돼요. 앞으로 도함수라는 말을 쓰려고 그래요. 자, 그럼 여기에서 3-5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여, 그럼 얘를 어떻게 하는 거냐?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라는 거. 아까는 1에서의 미분계수, 2에서의 미분계수, 3에서의 미분계수 했지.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1에서의 미분계수도 필요하고 2에서도 미분계수가 필요하고 3에서도 미분계수가 필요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미분계수 정의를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지. 맞아? 근데 도함수식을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해야 돼? 관계식이 있으니까 1대2 결과 나오고 2대2 결과 나오고 3대2 결과 나오니까 맞아요? 미분을 한 번만 하면 된다는 얘기가 되잖아. 그럼 모든 점에 대해서 접선의 기울기를 찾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얼마나 활용도가 높아. 그래서 미분 그 정의대로 한번 풀어볼게요. X는 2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할 건데 도함수를 활용해보자. 그럼 2도 되고 3도 되고 4에서도 찾을 수 있고 모든 점에서 찾을 수 있게 되겠지? 뭔 말인지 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모든 x에 대한 미분계수를 찾고 싶으니까 f'(x가 바로 뭐예요? 도함수의 표현이에요. 오케이? 그럼 f'(x는 limit 누구를? H를 0으로 보내요. 그지? 맞니? 그랬을 때 h분의 f 뭐라고 쓰면 돼?
H 마이너스 2 아니 플러스 2.
아니, 이거지. X 플러스 h지.
Holy shit.
맞아?
아, 그러네.
나중점.
아, 헷갈려.
이게 증분양이고 이거 기준점이고. X를 기준으로 증분양 들어간 나중점에서 누구를?
FX.
그치?
아, 그러네.
기준점 x에서의 함수값을 제외하면 된다는 얘기지. 맞아요? 그럼 얘를 만들어 보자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여기다가 누구 넣는 거야? 얘를 넣는 거야 그냥. 관계식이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x 플러스 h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그리고 마이너스 3 x 플러스 h 이거 마이너스 4는 여기서 똑같이 사라지겠지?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이렇게 되고 끝나자. 뭐만 한 거야? 대입만 한 거야. 그지? 그럼 이제 정리해가지고 극한값 계산하면 되는 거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그래서 조금 다르다는 거야 일반은. 순서는 똑같아. 대신 숫자 대신에 누구 변수를 쓰자는 얘기지. 그럼 모든 점에 대해서 접선의 기울기를 찾을 수 있으니까. 이해 가고 있어요? 대답이 없어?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예.
<laughs> x제곱에서 x제곱 사라질 거고 얘는 2xh 그죠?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x 사라질 거니까 마이너스 3h 이렇게 되지. 분모 어디로 가요?
없어져요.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는 누구를? 인수를 걷어낸다 이렇게 얘기했죠. 맞아요? 요거 하나까지. 그지? 그 다음에 h를 0으로 보내면 뭐만 남아?
2x 마이너스 3.
그럼 이게 뭐야? 접선의 기울기들의 관계식이라는 얘기야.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2에서의 미분계수는 어떻게 돼? f'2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다 누구를?
우와. 대입.
2를 넣으면 1이다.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지. 그럼 2에서의 미분계수는 얼마?
1.
3에서의 미분계수는?
3.
3인 거고 4에서의 미분계수는 5, 5 이렇게 다 나온다는 얘기지.
5.
따로따로 구할 필요 없이. 이해가요? 그래서 도함수가 일반화 시켜놓으면 활용도가 높다 이 얘기예요. 한 번 더 해볼까? 똑같아요. 어떻게? 자, f'(x를 구해봅시다. 이거예요.
그지? 그럼 limit 누구를?
H.
그치, 증분양을 0으로 보내요. 없애서 x로 땡길 거야. 그지? 그럼 x 증가량 네. 어떻게 해줘?
X 플러스 H.
F x 플러스 h 나중값에서 누구를?
Fx.
이제 기준값을 빼요. Y 증가량 얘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누구? 루트 x 대신에 x 플러스 h 들어가는 거야, 여기. 그죠? 맞아요? 그럼 x 플러스 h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2 되죠? 분모 어디로 가는데?
0.
0으로 가는데. 그지? 극한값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분자도 0으로 가고 있죠?
1.
분모도 0으로 가고 분자도 h0 넣어보면 똑같으니까 0으로 가요. 그지? 그래서 얘 뭐 해줘?
유리화.
그치, 유리화를 해주지. 무리식이 들어가 있으면.
아, 안 치는데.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 친다.
이렇게 푸는 거죠? 그럼 얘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얘가 x 플러스 h 플러스 2에서 x 플러스 2를 빼니까 뭐만 남니?
H.
H만 딱 남네요. 그죠? 그럼 얘는 h 루트 x 플러스 h 플러스 2 더하기 루트 x 플러스 2 분의 h 이렇게 되니까 누가 0을 만드는 인수 제거해주면 분자 1이죠? 그지? 그 다음에 h를 어디로 보내? H를 0으로 보내. 그럼 루트 x 플러스 2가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의 루트 x 플러스 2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지. 맞나요?
예. H가 아니.
그럼 여기에서 뭐 찾으래? 2에서의 미분계수 찾으랬으니까 얼마야? 2 넣으면 4분의 1이다.
어,
찾으면 되는 거지. 그럼 또 누구야? 6에서의 미분계수 찾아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여기도 6 넣고 4루트 2분의 1 이렇게 가는 거지. 이해 가요?
예.
한번 찾아놓으면 좋겠지. 근데 도함수를 찾으라는 얘기가 나올 거고 그거를 이렇게도 표현해. 결국 도함수는 우리 나중에 이계도함수라는 것도 얘기할 건데 prime을 붙이면 돼요. 그래서 함수가 y는 이라고 나와 있으면 y prime 도함수에 대한 얘기야. 그지? 근데 이런 표현으로 나와 있으면 어느 점에서의 미분계수를 찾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을 하면 되지. 그지? 맞아? 그치? 그럼 내가 1에서의 미분계수 찾고 싶어요. f prime 1이잖아. 그럼 이렇게 쓰면 불편하니까 맨날 치환을 하냐? 아니에요. 요 밑에다 이렇게 써주면 돼. y prime에 x가 1일 때의 미분계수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해. 그리고 얘가 우리가 다른 기호도 있어. Y가 x에 대한 식일 때 dy over dx 이렇게도 표시를 해요. 그럼 거기에서도 x가 1일 때 이렇게 생각하면 돼. Y를 x에 대하여 미분하겠다. 분수 아니에요. of라고 그러니까 dy over dx. Y를 x에 대하여 미분했을 때 x가 1에서의 미분계수 찾기 이렇게 가는 거지.
표현이야, 표현. 표현들은 일단 당장은 요 정도만 익숙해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문제가 하나 풀었지. 미분법을 해야.
안 돼.
일단 테스트를 보자.
아, 다행이다. 테스트 5개 맞았다.
테스트를 보고요.
아이고, 졸려.